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명절 연휴 충분한 쉼을 누리고 계실 텐데 또 오늘 말씀을 통해 진정한 영의 쉼을 누리는 지혜롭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바울은 계속해서 믿음의 원리에 대해서 11장에서부터 쭉 나누다가 12장에서부터는 본격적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그 구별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한 믿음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오목조목 따져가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나 저는 이 장면에서 우리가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믿음의 원리 없이 믿음의 삶만을 강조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1장까지 바울이 이야기했던 깊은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한 상태의 모습이라면 아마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삶의 믿음을 받아들이기엔 너무 어렵고 복잡하고 가치 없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보기에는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믿음의 삶이 참 어리석고 손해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날마다 하늘의 지혜로 이 땅을 바라보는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끊임없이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지혜로 구원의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늘의 지혜로 우리의 구원의 문제를 바라봐야 한다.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에 대해 절대 알 수 없는 존재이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은 차원이 다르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시죠. 차원이 다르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인간인 우리는 늘 상황을 바라보면서 조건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그 기본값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가 있다는 것은 원인이 있기 때문이다. 이 자리에 물병이 있다는 것은 누군가 물병을 갖다 놓았기 때문에 있는 것이잖아요. 조건에 대한 결과값이 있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결과만을 도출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유대인의 악함을 사용하셔서 이방인을 구원하시는 것, 이방인의 악함을 그대로 두시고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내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만이 가진 위대한 능력입니다.
선과 악을 넘어선 섭리로 이 세상을 운행하시는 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말씀하신 것을 따라 살아가는 것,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 따라 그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유일한 믿음의 원리임을 날마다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관점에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조금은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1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돌보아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 믿음이 연약한 존재의 약점을 돌보아주고 내가 좋을 대로만 해서는 안 된다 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2절을 보면 이러한 믿음의 원리를 갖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이웃을 기쁘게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표면적으로는 이 시대 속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서로를 향한 사랑을 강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부분은 사실 더 크게 확장해야 합니다. 나를 포함한 그 어떠한 공동체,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더 크게는 나라와 열방까지 우리가 바라보고 경험하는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좋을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이라면 누군가를 돌보고 그를 기쁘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부분 믿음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까지는 들을만 했는데 믿음을 실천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면 어떻습니까? 누구라도 back to zero 하고 싶으실 것입니다. 아니, 요즘 같은 시대에 이웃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자녀에게조차 나의 시간과 에너지, 물질을 드린다는 게 쉽지 않은 시대에서 공동체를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의 모습은 결단코 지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관점으로만 보면 조건이 참 형편없죠. 져야 되고 양보해야 되고 희생해야 하는 형편없는 조건이지만 그 결과값은 완벽한 조건 이상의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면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에서 오는 모든 기쁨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여러분에게 차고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의 원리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공동체를 향해 사랑으로 행한 자, 믿음이 약한 자들을 돌보고 구비시키며 사랑으로 행한 자들에게는 손해되는 결과가 아니라 믿음에서 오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주권적인 행사인 것입니다. 세상의 관점으로만 보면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믿음으로 이웃을 향해 사랑을 베풀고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며 애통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삶에 강하게 역사하셔서 손해가 아닌 기쁨을 주신다. 우리는 이 믿음의 원리를 날마다 꼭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기쁨이 있는 곳일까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기쁨이 있는 그곳이 바로 천국일까요? 이 땅에서의 가치 기준, 돈, 명예, 그 어떤 도파민이 터지는 즐거움, 그것들이 그대로 하늘에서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늘에서 누릴 수 있는 진짜 기쁨일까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이 땅 기준에서의 가치를 두고 기쁨을 이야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크게 기뻐하시는 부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만나셨을 때. 다윗이 그러했고 솔로몬이 첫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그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경의 모든 부분을 보면 하나님과 즐겁게 교제할 때를 가리켜서 하나님이 기쁘다라고 표현하시거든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처럼 산다는 것은 그 나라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고 살아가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기쁨은 바로 사랑입니다. 연인과의 사랑을 넘어선 그 하나님과의 엄청난 사랑의 관계를 경험하는 것이 우리가 하늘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그 기쁨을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도 누리기를 소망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요한복음 13장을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 사랑을 강조하십니다. 왜일까요? 예수님은 그 사랑의 가치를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은 복잡하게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믿음의 삶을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의 원리를 바울은 분명하게 제시했습니다. 그 믿음의 원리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삶은 희생이 따라오기 마련이죠. 내 시간과 에너지와 물질을 포기해야 할 조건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희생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랑을 포기할 때가 너무나 많죠. 그러나 그 희생이 가져오는 결과, 그 사랑의 기쁨은 우리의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기쁨과 축복을 더해줍니다. 자녀는 부모의 희생과 사랑으로 성장하죠. 그리고 그 사랑의 과정은 부모에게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과 행복을 더해줍니다. 그 기쁨은 믿음으로 살아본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조건 때문에 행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주목해서 사랑을 행할 수 있는 자. 그 천국의 기쁨, 이 땅에서, 교회 안에서, 공동체 속에서 믿음 없는 자들을 향해 희생하고 헌신하고 사랑하는 것에 참된 기쁨을 아는 모든 믿음의 지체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거룩한 공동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그 안에서 충만한 기쁨을 누리는 성령 공동체로 우리와 우리 교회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원리로 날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꿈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시 한번 이 믿음의 원리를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사오니 더 이상 우리의 기쁨과 감사의 조건이 이 세상의 만족이 아니라 하늘의 기쁨을 누리는 존재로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잘됨의 조건이 아니라 결과임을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시고, 더 잘 사는 인생보다 더 잘 사랑하는 인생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그 큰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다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 생명도 아끼지 않을 만큼 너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변함없이 변함없이 사랑한다.